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자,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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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이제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이제 또 보게 될 건데, 아, 오늘은 이제 모델이 되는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우리가 우리 집사님 기도하신 대로 어제 생일 축하도 잘하고, 네? 저기 빈대리교회에서 오셔가지고 아주 빛나게 해주셨는데, 에, 목사님이 전화하셔가지고 오히려 아, 오셔가지고 분위기가 너무 좋다고 성도들이 하나같이 후일담으로 한길교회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다고 그러면서 목사님 하신 말씀이 왔다가 많은 거 배우고 갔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제발 좀 인사들 잘 하시라고 아주 반협박조로 막 그냥 막 했는데 아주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은혜도 잘 받아주시고, 아, 우리 성도들 은혜 잘 받으면 제일 좋아요. 은혜를 잘 받아야지 그냥 맹꽁이처럼 그냥 꽉 다물고 그냥 다들 졸고 있으면 아이고 이 교회는 뭐 그 요란스럽더만은 다 그냥 죽었네 그런단 말이에요. 누가 와서 하더라도 은혜 잘 받아야 돼요. 은혜, 은혜가 되셨지요? 네, 참 아주 나름대로 다 각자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음. 자, 우리 이승민 형제를 위해서 박수 한번 합시다. 이렇게 참 카메라 들고 왔다 갔다 하면서 찍는데, 자, 어서 찍어라. 예, 쉽지 않은데 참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해요. 자, 어, <laughs> 그렇지, 잘했어. 그래서 <laughs> 뒤에서 부목사님이 다 조종하는 거예요. 앞에 나가서 빨리 찍어라. 그러면 빨리 가서 찍어. 자, 오늘은 이 빌레몬 내 가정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보실 건데, 이 빌레몬서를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리 하나하나 집사님, 하나하나 집사님 어제 등록하셨는데 오늘 다 이렇게, 어? 다 이렇게 등록하기 전날 토요일 날 저녁에 은혜 받으시고 어제 등록하시고 오후에도 은혜 받으시고 오늘 또 이렇게, 야, 참, 어? 캘리포니아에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아직 시차도 적응도 아직 안 되셨을 건데, 예, 감사합니다.
어, 빌레몬서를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는데 가능한 이렇게 좀 뭐야 제가 칠판을 쓰는 이유는 칠판을 사용하게 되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해요. 왜냐하면 적느라고 시간이 많이 가니까. 근데 칠판을 쓰는 이유는 집중하시라고. 예. 쓰면은 아, 뭘 쓰려나 그러고 자꾸 쳐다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안 졸린다고. 어, 안 졸려. 그래서 쳐다보게 되고 말로만 하면 자꾸 고개가 떨어지는데, 예. 그리고 또 이게 이해가 빨라요. 그래서 제가 가능한 도표를 좀 자꾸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그게 또 이해가 빠르니까. 자, 빌레몬의 가정을 한번 봅시다. 자, 빌레몬이 나오죠. 빌레몬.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킵보라고 하는 사람이 또 나와요. 아킵보. 그 다음에 압비아라고 하는 사람이 또 나옵니다. 압비아. 그 다음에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오네시모가. 자, 그래서 이제 여러 인물들이 나오지만 빌레몬서에서 이 네 사람만 아시면 빌레몬서가 이해가 됩니다. 자, 이 빌레몬 따라서 하세요. 빌레몬, 아킵보, 압비아, 오네시모. 이름들이 참 어렵지요. 자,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바울이 편지를 보낼 때 대상으로 삼았던 수신자예요. 예, 빌레몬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빌레몬 앞 해가지고 빌레몬에게 편지를 썼기 때문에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수신자예요. 아킵보는 누구냐 하면 빌레몬의 아들입니다. 압비아는 빌레몬의 와이프예요. 아내예요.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종에서 가족을 섬겼던 종입니다. 그래서 이 네 사람의 이름이 이 빌레몬서에 이렇게 등장이 돼요. 자, 그러면서 수신자인 빌레몬에 대해서 우리 오늘 남주희 자매가 봉독해 줬던 말씀 속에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이 빌레몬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또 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그는 사랑이 많은 자요. 사랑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뭘 말, 말하고 있느냐 하면 어, 이것은 어떤 대상을 향해서 섬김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는 믿음이 있는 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향할 때 그의 믿음이 탄탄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는 교제를 잘했다. 즉 다시 말하면 관계가 좋았다라는 거지요. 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표현을 통해서 수신자인 빌레몬에게 이런 표현을 들어서 어, 칭찬이에요, 욕이에요? 칭찬이죠. 아주 칭찬을 아주 극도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킵보는 어떤 사람이냐면 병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병들어 죽은 자를 병사라고 그러는데 그런 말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군사, 시작.
그리스도의 군사, 그리스도의 군사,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군사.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하는 이런 병사를 단어를 썼을 때에는 어, 보통 이런 보편적인 사람을 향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따라서 하세요. 특별하고 독특한 열정을 가진 자. 다시 한번 특별하고 뭐라고요? 또 그렇지, 할렐루야. 그런 자를 표현할 때 그리스도의 군사, 병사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칭찬이에요, 욕이에요? 다른 병사는 칭찬이 욕이에요. 욕도 아니고 칭찬도 아니지만 안 좋은 거지. 그렇지? 근데 이 병사는 칭찬이에요, 욕이에요? 칭찬이에요. 뭔 말인지 하나도 몰라요. 이거 뭔 말이란가? 어, 다른 병사는 나쁜 거지만 이 병사는 좋은 거란 말이에요. 음, 자, 그 다음에 아내 압비아를 소개하고 있는데, 바울이 그 압비아를 표현할 때 아줌마라고 하지 않고 사모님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압기포 엄마라고 표현하지 않고 자매님, 시작. 자매님 뭐라고요? 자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 당시에 초대교회에 형제와 자매라고 하는 표현을 썼을 때에는 그리스도의 공동체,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가족들에게 표현하는 용어였어요. 오늘날에는 안 믿는 사람에게도 그냥 우리가 더욱더 친근감을 가지기 위해서 형제님, 교회 안 다녀도 형제님, 그래도 한번 우리 교회 한번 와보세요. 자매님, 우리 교회 한번 와보세요. 그럼 그 사람들은 약간 의아해요. 왜 내가 네 형제냐? 내가 왜 당신 자매야? 의아해하지만 우리로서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친근감 있게 다가가는 표현이죠. 근데 이제 초대교회 당시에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공동체 속에 있는 자들에게는 형제님, 자매님 이걸 공통적으로 사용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울이 빌레몬의 아내 압비아에게 자매라고 하는 표현을 썼다라고 하면 빌레몬의 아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거예요? 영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영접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욕이에요? 칭찬이에요? 칭찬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 종에 대해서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하면 십일 절에 보게 되면 무익한 자다. 뭐라고요?
무익한 자.
무익한 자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 십팔 절에 보게 되면 그에게 손해를 끼쳤다라고 해요. 빚. 손해를 끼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자는 어떤 자냐면 도망자예요. 그러고 도망가 버렸어요. 이것이 바로 이제 오네시모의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오네시모의 모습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 빌레몬의 가정을 보게 되면, <coughs> 빌레몬의 모든 가정을 보게 되면 의로운 가정 같아요? 불의한 가정 같아요? 의로운 가정이었어요. 의로운 가정. 그러니까 이, 이 가정은 의로운 가정, 노아의 가정처럼 의로운 가정이었다. 그런데 오네시모는 뭐예요? 불의한 자였단 말이에요. 불의한 자. 자, 그러면 빌레몬서에 보게 되면 여기서 주인공이 누굴까요, 여러분? 주인공이 누굴 것 같아요? 자, 우리 손 들어보게. 자, 첫째, 빌레몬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엄지손가락을 밑에서 들어보세요. 아, 여러 사람이 오죽하면 제가 이럴까? 손 들라고도 안 들잖아. 안 드는데 자꾸 들라고 그러면은 서로 피곤해. 그러니까 차라리 안 보이는 게 나아. 자, 아래층에서 일 번 엄지손가락 드세요. <laughs> 몇 명은 영안으로 이렇게 보니까 몇 명 들었어. 자, 이 번 아킵보. 아킵보 엄지손가락 쳐. 음, 거의 안 든 것 같아요. 자, 삼 번 앞, 압비아, 아내, 압비아다. 자, 엄지손가락 밑에서 쳐. 거의 안 들어갔어요. 자, 오네시모다. 손 들어보세요. <laughs> 오, 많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빌레몬이다. 손 들어보세요. 할렐루야. 야, 쌍벽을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빌레몬서이니까 빌레몬이 이 빌레몬 서신의 주인공인 것 같지만 사실은 여기에서 주인공으로 등장하고 있는 사람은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빌레몬에게 왜 편지를 썼느냐 하면 오네시모를 살리기 위하여 이 가정에 편지를 쓰면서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오네시모를 살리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가정이 이렇게 의로운 가정이었는데 어느 정도로 의로운 가정이었느냐 하면 그 아들 아킵보는 병사요, 압비아 자매, 내 자매, 압비아 자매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서 이 가정이 의로운 가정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가정이 모여서 뭘 했다고 그랬어요? 예배드리는 교회였단 말이에요. 이들의 가정이 바로 교회였어요. 초대교회는 가정교회에서부터 다 시작을 했어요. 가정교회에서. 루디아가 자기의 집을 개방을 해가지고 바울과 함께 예배드렸던 그 가정이 바로 빌립보 교회가 된단 말이에요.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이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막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외쳤던 그 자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이 되게 됐단 말이에요. 아굴라가 자기의 집을 오픈해가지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하니까 브리스길라가 남편 같지요? 브리스길라가 아내란 말이에요. 이게 아굴라의 가정을 개방해서 예배드리면서 그 자리가 에베소 교회가 되고, 눔바라고 하는 이 사람의 집을 개방을 해서 예배드리면서 그 가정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되고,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자기의 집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서 거기서 예배드렸다 하면은 폭발적으로 사람들이 몰려든 거예요. 그 이유는 말씀이 있고 치유사역이 있고, 그러니까 이 초대교회 시절에는 가는 곳곳마다 성령의 능력이 강력하게 임했기 때문에 말씀의 힘이 있었고요. 그 말씀이라는 게 다른 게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사역과 그리고 그분의 죽으심과 죽으신 이유와 그 이유는 나를 살리기 위하여 피 흘려 죽으심, 그리고 말씀하신 그대로 부활하셨고 우리가 똑똑히 감람산 위에서 봤다. 그분께서 승천하시면서 내가 다시 오시리라 그러면서 재림신앙을 부어주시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라. 반드시 그 주님은 오신다. 우리가 감람산 위에서 우리가 두 눈을 똑바로 뜨고 다 봤다. 열한 명의 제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거기서 구름에 둘러싸여진 가운데 영광 중에 승천하시면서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리라. 그래서 이 초대교회의 신앙이 마라나타 신앙이 된 거예요. 어? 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왜냐하면 그런 것들이 전달되었던 것은 본자들이 확실하게 증거했고 본자들이 뭐 한두 명 서너 명이 아니라 열한 명의 제자들이 그 자리에서 전부 다 봤단 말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을 사십 일 동안 함께했고 그리고 부활하셨던 그 주님이 다시 승천하셨던 모습을 두 눈 똑바로 뜨고 봤기 때문에 자기들이 보고 들었던 것을 사복음서를 통해서 증거하고 그리고 또한 사도행전 그 활동을 통해서 그들이 또한 증거하고 나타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폭발적인 능력이 가정에서 예배만 드렸다 하면은 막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 말씀에 막 힘이 있었어요. 막 믿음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리고 치유의 사역이 성령이 강하게 역사했던 때이기 때문에 막 치유의 사역, 사역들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막 엄청나게 부흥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자기의 집을 다른 뭐 아굴라라든지 눔바라든지 뭐 마가의 다락방이라든지 어, 루디아라든지 이런 집을 개방을 해서 교회가 된 것처럼 빌레몬의 가정도 교회, 교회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처소로 드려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정이 얼마나 축복된 가정이에요. 이런 축복된 가정에 오네시모를 위하여 편지를 보냈는데 핵심이 뭐냐? 핵심, 그것은 바로 용서하고 용납하라. 시작.
용서하고 용납하라.
다시 한번 시작.
용서하고 용납하라.
다시 한번 시작.
용서하고 용납하라.
용서하고 용납하라. 이것이 빌레몬서의 핵심이에요. 핵심. 그러면 왜 바울이 용서하고 용납하라고 그랬을까?
자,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전에는 그가 어떤 자였으나 무익한 자였으나 지금은 어떤 자가 되었다? 유익한 자가 되었다. 다시 말하면 그가 어떻게 되었다? 변화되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용납하는 조건은 뭐냐면 변화되었기 때문에 반드시 용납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시키기 위해서, 또 변화된 자들을 바로 쓰임받는 자로 세우기 위해서 용납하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용납이라고 하는 것은 누가 할 수 있느냐? 용서가 되어져야 용납이 되는 거예요. 용서가 되지 않게 되면 절대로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용을 할 수 있지요. 흉내를 할 수 있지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뭐냐면 어떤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어떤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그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용납하라. 너의 사랑과 너의 믿음과 너의 교제, 하나님을 향한 이웃과의 관계성 속에서 너의 사랑이 소문났지 않았냐? 하나님을 향한 너의 믿음이 얼마나 크냐? 너희가 모든 사람들과 관계가 얼마나 크냐? 그를 통하여 복음의 확정력이 일어났다고 그랬어요. 빌레몬의 가정을 통해 가지고 복음의 확정력이 일어났다고 그랬어요. 그의 가정을 개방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왜요? 관계가 좋거든요. 이것을 통해서 누구에게 적용시키라? 오네시모에게 적용시켜라. 오네시모가 말이에요, 빌레몬의 가정에 있는 것들을 갖다가 훔쳐가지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것도 누가? 종이. 그게 용서가 돼요? 용서가 되겠어요? 용서가 안 되지요. 종이 주인의 것을 훔쳐가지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러다가 로마에 가가지고 우연찮게 바울을 만났는데 이 바울에게 완전히 은혜 받고 깨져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울이 옥중에 있을 때 옥바라지를 했던 자가 누구냐면 오네시모예요. 옥바라지에 자기의 생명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자기도 거의 다 죽어가는 그러한 병에 걸려오면서 골골골 하면서도 바울의 옥바라지를 했던 자가 누구냐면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과 오네시모라고 하는 자예요. 그러면서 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그를 용, 용서해라. 그리고 이제는 용납해라. 다시 받아들여라. 왜? 그는 이제 변화되었다. 전에는 너에게 무익한 자였지만, 너에게 손해를 끼쳤던 자였지만 이제는 그가 달라졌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받으시는 자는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자가 있고, 또 죄인이 회개했기 때문에 받으시는 자가 있어요. 죄인을 왜 받으시느냐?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이미 다 용서하셨기 때문에 믿으시면, 이미 다 용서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죄는 이전에 지은 죄, 지금 짓고 있는 죄, 앞으로 지을 죄까지 다 그 모든 죄를 십자가에 짊어지고 구속의 피를 흘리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 고백하지 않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모른 척 해버리는 거예요. 외면해버리는 거예요. 뭐 하면서? 못된 짓을 다 하면서. 근데 여러분, 오네시모는 자기가 얼마나 못된 죄를 범했는지를 그가 발견하게 된 거예요. 얼마나 자기가 큰 잘못을 했는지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 앞에 만나가지고 그가 완전히 고꾸라져 버리게 돼요. 그래서 바울이 말합니다. 너에게 전에는 그가 무익한 자였을지라도 이제는 내게 유익한 자니라. 할렐루야. 사십 일 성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변화가 있어야 할 맛이 나는 거예요. 이런 변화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전에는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별 볼 일 없었던 자였지만 은혜 받아서 능력 받아서 할렐루야 유익한 자로 쓰임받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람 좀 불러와, 그 사람 좀 불러와, 그 사람 좀 불러와, 그 집사님 좀 불러와. 할렐루야. 그런 자가 돼야 돼요. 유익한 자. 누가 그렇게 되어질 수 있느냐? 변화된 자가. 그래서 바울이 그를 용납하라는 거예요. 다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 그를 용납하라고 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내 심복이라. 시작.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바울의, 바울의 심, 심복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심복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에? 저기 저기 저, 저 지방 사투리로 뭐라고 하냐? 꼬봉이라고 하네. 꼬봉. 에? 꼬봉. 꼬봉이라는 말 아니? 에? 체리나, 꼬봉이라는 말 들어봤어? 꼬막 말고 꼬목, 꼬봉, 꼬봉. 내가 네 꼬봉이냐? 내가 네 시다발이야? 이 시다발이나 꼬봉이나. 어? 근데 이 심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는 내 꼬봉이다, 그는 나의 시다발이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는 내 마음의 모든 것까지 속속들이 알고 행하는 자다. 이게 심복이에요. 그리스도의 심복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심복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네시모가 변화되니까 말이에요. 바울이 마음속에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거예요, 여러분. 인정받고 칭찬받는 부하는 누구냐면 내 주인이, 내 주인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고 척척 알아서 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심복인 거예요. 장세동이가 왜 지금까지 안 죽고 살고 있게요, 여러분? 심복들이 많아, 심복들이. 장세동 씨 모르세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을 자꾸 거론해서 좀 그래요? 네? 장세동이가 그래도 지금까지 안 먹고 보니까 이십구만 원밖에 없다는데 막 소고기도 막 먹으러 다니고 뭐도 먹으러 다니고 막 그러자 골프로 치러, 치고 다니고 넉살도 좋아요. 그가 지금도 버티고 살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심복들이 많아. 심복들이. 그런 심복은 좋은 심복이 아니지. 그런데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주의 뜻을 따라 준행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의 신복. 이번 사십 일 성회 기간을 통하여 그렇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꾸만 어긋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어쩌면 바울의 그, 바울 스스로가 그런데 신복이다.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마음인지를 알고 척척척척 알아서 해주는 자로 완전히 변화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너는 그를 다시 용납하라. 세 번째 또 하나가 있어요. 그의 종의 사역을 다시 허락하라. 시작. 종의 사역을 허락하라. 시작. 종의 사역을 허락하라. 뭐라고요? 여러분, 종은 일할 수 있는 그 종의 자리에 서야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오네시모는 일할 수 있는 일터를 잃어버렸단 말이에요. 지금 한순간에 그 유혹에 의해 가지고 피해를 끼치고 그 주인의 집에서 나왔는데, 여러분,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가정에 이런 식구들이 오네시모에게 잘했을 것 같아요? 아주 독하게 악하게 했을 것 같아요. 종 부리기를. 여기 두 줄은 참 은혜가 넘치는 분들이에요. 요쪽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못되게 했을 것 같아요? 잘했을 것 같아요? 아주 잘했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왜 도망간대요? 그렇게 잘해주는데? 그렇잖아요. 아, 잘해줬다면서요. 근데 왜 도망가냐고. 말씀을 해보셔봐. 잘해줬다면 끝이에요? 에? 양양? 뭐가 양양? 에? 양이 안 찬 거예요? 어. 아니, 그렇게 잘해줬는데 왜 도망가냐고, 여러분. 어? 종은 항상 만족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종에게는 어떤 자유와 의지가 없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늘 항상 종으로서 시키는 일만 하고 늘 이렇게 살아왔던 인생이 그렇게 충성스러웠던 자도 어느 한순간에 신물이 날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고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고 욕심과 욕정이 생길 때가 있다고. 항상 여러분 충성할 수 없어. 예? 항상. 설교할 때 제발 좀, 좀 소리 좀 지르지 말아야지. 하, 조용하게 살살살 해야지. 그러다가도 섰다 하면 그냥 막 소리가 나오는 거 어떡하냐고, 목 아픈데도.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아직은 젊잖아요. 이제 서른두 살이니까. 근데 지금은 젊으니까 막 소리 지르지만 제가 항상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조영기 목사님 보세요. 그분이 막 설교할 때 삼십 대 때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믿습니까? 할렐루야! 엄청나게 막 굉장했잖아요. 근데 지금 보세요. 할렐루야, 지금 사랑하는 여러분 믿습니까? 다 가라앉고 깨지고. 항상 여러분 충만하지 않아요. 항상 차있지 않아. 이 종의 자리는 항상 뭔가 부족하고 힘든 자리예요. 그렇게 잘해줘도.
그래서 피하고 싶을 때가 있고 거부하고 싶을 때가 있고 인간적인 욕정을 못 이겨가지고 벗어나고 싶을 때도 있단 말이에요. 한순간에 그렇게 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이 오네시모에게 이르러서 하나님의 택하신 그 사람, 그것도 바울을 만나게 하면서 그것도 그 옥바라지를 하게 되면서 그의 중재의 역할을 통하여 다시 그 종의 자리에 회복하도록. 언제 가장 기쁘냐? 자기가 서야 할 자리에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하고 기쁜 거예요. 그 일을 잃어버리게 되면 힘들어요, 여러분. 힘들어. 간혹 그런 이야기예요. 막 목회자들이 부목사로 있고 전도사님이 부교역자로 있다가 가끔 그런 상담을 받을 때가 있어요. 담임 목사 때문에는 못 있겠다고 내가. 진짜 이 담임 목사가 저쪽 흉을 엄청 봐요. 그럼 제가 뭐라고 그러게요? 그럼 어디 갈 데 있냐? 아, 찾아보면 되지요. 그럼 찾아봐봐. 네 그런 생각 가지고 어디 가나도 똑같아. 네? 다 똑같아. 네? 그래가지고 그만둬가지고 말이죠. 빌빌빌 대면서 막 오갈 데 없으니까 아, 어디 막 사역지 없어요. 뭐 어쩌고 저쩌고. 에이 모르겠다. 개척이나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전세자금 다 뽑아가지고 개척했다. 그냥 일 년도 못 가가지고 다 말아먹고. 자, 선물 팝니다. 의자 한 개당 오만 원. 자, 강대상 백만 원. 뭐, 마이크. 여러분 인터넷 보면 막 수두룩해요. 그런 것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자리에서 행복감과 만족감을 느끼지 못한다면 그때부터 여러분 비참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저는 감사하기는 뭐냐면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해. 저는 사십 일 성회 우리 성도님들과 이렇게 같이 하는 게 말이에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냥 행복하고 싶어서 행복하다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행복해요. 매일매일 말씀 준비하고 말씀 준비하는 일에 바쁘고 막 어? 쪼들리고 그러지만 그래도 여러분 목사가 말씀 준비하는 게 행복해야지. 그럼 그럼 뭐예요? 맨날 그냥 음란 소설이나 쳐다보면서 행복해요? 말씀을 연구하면서 행복해야, 그래야 목사로서의 자질이 있는 거지. 소설책 보면서 와 은혜 받았다 이러고 있어야 되겠냐고. 저는 행복해요. 네? 행복해. 근데 거기에서 만족하지 못하게 되면 어떡할까요? 오늘은 어떤 강사 불러다가 세울까? 누가 이야기하니까 그래, 그 목사님이 목사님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말고 사십 일 동안 강사들을 전부 다 돌려가면서 쓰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 강사비는요? 속으로 그래, 속으로 제가. 그럼 강사비는요? 사십 일 동안 강사 돌아가면서 돌리면 한 번에 오시면 이십만 원씩만 드려도 이, 사, 팔, 팔백 원이잖아. 팔백 원이 어디 있어, 팔백 원이. 어? 나는 강사비도 없는데, 응? 강사비도 없이 하는데, 응? 얼마나 좋아요. 강사비는 뭐예요? 강사 접대도 제대로 안 받는데. 어제 한번, 야, 어제 누가 장어 사줘서 장어 먹고 났더니 막 힘이 그냥 불끈불끈 나가지고.
음? 여러분, 오네시모는 틀림없습니다. 이 가정들이 이런 인격적인 이런 사람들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이 종에게, 그의 종들에게 얼마나 잘했겠어요, 여러분. 이 소문이 났다고 그랬어요. 이들의 인격과 신앙의 모습과 행동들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께로 인도함을 받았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종들에게 함부로 했겠어요? 근데 늘 이 종은 불만인 거예요. 불평인 거예요. 그거 극복하지 못하고 뛰어넘지 못하니까 그 순간 벗어나게 되고 이탈하게 되고 일탈에 빠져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이에게 임해서 다시 그를 용서하고 용납하고, 시작. 용서하고 용납하고. 이번 사십 일 성회 기간 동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용서하시면, 용서만 하면 용서 못할 죄인이 있다 없다? 갑자기 저하고 눈, 눈동자를 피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제 눈을 보세요. 내 눈을 바라봐. 자, 용서 못할 죄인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서 왜 고개들을 왜 숙여요? 용서 못할 죄인 없어요, 여러분. 용서하고 용납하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명령이다. 그래서 그를 통하여 잃어버린 그 자리에 다시 서도록 해라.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게 되면 그는 계속 방황하게 되는 거예요. 회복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아직도 받아들일 수 없는 자가 있다라면 그럴 자격도 없고 그런 권한도 없다. 우리는 오로지 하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으로 일만 달란트의 빚을 진 자가 백 달란트 그거 안 갚는다고 멱살잡이를 했던 자의 모습이 바로 우리 모습이 아니겠냐. 용서하고 용납해라. 그리고 그로 하여금 다시 잃었던 자리에 세워지도록 하라. 그럴 때 그 영광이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 은혜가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이번 사십 일 기간 동안 바로 이와 같은 오네시모의, 에, 빌레몬의 가정과 같이 이와 같이 쓰임받게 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렇게 세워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